이 김 가지고 서로 웃기게 하자.
여자 세 명이서 술판이 벌어졌는데
좋다.
아, 더워. 양고, 양고.
슬슬 맛이 가는 세 사람,
어, 이거 토끼털이네?
아,
토끼털 코트를 발견하는 두 사람,
예쁘다.
줄까?
코트를 두고 쟁탈전을 벌이는데
저 줘요, 저.
어?
저.
아이, 아이, 이모 놔줘요, 나.
아줌마, 아줌마, 저 줘요, 저.
아, 그럼 좋아. 우리 게임으로 결정하자.
게임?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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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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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게임. 방송국에, 방송국에.
김대중 대통령.
얼씨구 성대모사에
에, 크레이지 않아요?
막춤까지? 하지만 승부가 도저히 나질 않는데
이 김 가지고 서로 웃기게 하자.
결국 하다하다 김으로 웃기기까지?
하나, 둘, 셋.
이쯤 되면 엔진한 거 아님?
아줌마, 아줌마, 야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